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사일 수요일 오후 열두 시 사십이 분 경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어, 사월 이십삼일 기준으로 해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삼천이백만 달러가 순유입이 되었습니다. 역시나 그레이스케일의 지비티에스에서는 유출이 되었고요. 그리고 블랙록의 아이비아이티 등에서는 유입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레이스케일도 수수료를 영 점 일오 퍼센트로 낮춘 미니 트러스트를 출시할 것으로 기대되기 때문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는 앞으로는 순기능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 다른 비트코인 관련 긍정적 소식으로는 피델리티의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미국 금융자문사 레거시 웰스 매니지먼트와 그리고 유나이티드 캐피탈 매니지먼트 오브 캔자스 두 곳으로부터 사천만 달러 투자를 받았다는 소식입니다. 각각 이천만 달러를 투자함으로써 보시는 것처럼 피델리티 비트코인 펀드의 주요 주주가 되었고요. 이 투자 회사들의 포트폴리오에도 각각 육 퍼센트, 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적지 않은 규모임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소식이 주는 왜 비트코인의 긍정적 의미를 주는지가 중요할 텐데요. 바로 전형적인 전통기관이 비트코인에 대한 투자가 이루어졌음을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전통기관들의 암호화폐 이티에프에 대한 신규 투자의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는 대목이라고 봅니다. 현재 비트코인 반감기가 사 일 정도 지났습니다. 반감기로 비롯된 공급 감소가 가격적 영향으로 이어지려면 하루 이틀 쌓인 공급 감소분으로는 부족하다는 것을 잘 아실 텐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감기로 인한 효과가 이전만큼은 아닐 것이라는 시장 평가가 현저하게 나타나고 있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글로벌 암호화폐 거래소 비트파이넥스의 보고서처럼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에 비트코인 수요가 공급보다 다섯 배 정도 많아질 가능성이 있고, 따라서 가격 상승은 불가피하다고 보는 평가도 있습니다. 어, 비트파이넥스의 근거는 채굴 보상의 절반으로 줄어, 줄어들면서 비트코인 일평균 신규 공급량이 사천만에서 오천만 달러, 심하면 삼천만 달러까지 감소할 수 있고, 이에 반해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일평균 순유입액이 약 일 점 오억 달러로 다섯 배가 더 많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리플 소식 공유드리겠습니다. 어제 리플이 에스이씨의 구제책 관련해서 제출한 반박문과 그리고 에스이씨가 제시한 자료를 삭제해야 한다는 요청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고요. 어, 리플은 과징금이 천만 달러를 넘어서면 안 된다는 입장이고 에스이씨는 이십억 달러의 과징금을 제시했습니다. 누가 보아도 이십억 달러의 과징금은 과도하게 제시된, 제시된 벌금 액수인 것을 많은 전문가들이 인정하는 바였는데요. 그렇다면 한편으로는 리플이 제시한 과징금 천만 달러는 너무 적은 액수인 것이 아니냐라는 궁금증도 있을 것 같습니다. 반박문을 통해서 그 이유를 보실 수 있는데요. 사업 초기 일정 기간 동안에 리플은 수익이 거의 없는 상태인 것으로 보이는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당연히 어느 회사든 운영 초기에 투자 비용이 있기 때문에 수익이 거의 없는 상태가 대부분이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른 하나는 십일 년 동안 리플과 함께했던 모니카 롱 사장의 이야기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녀에 의하면, 물론 이 내용은 반박문에도 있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에스이씨가 리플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을 때 리플의 싱가포르 자회사가 이미 오디엘 고객에게 엑스알피를 판매할 수 있는 허가를 받아놓고 있었었고, 리플 본사에, 그러니까 리플 본사 자체의 오디엘 파트너는 없었다는 것입니다. 특히나 리플 자회사의 오디엘 고객은 세계를 제외하고는 모두 미국 밖에 있다라고 증언을 했는데요. 즉 정당한 절차에 의한 판매였고, 특히나 대부분의 세일즈가 미국 밖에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벌금 금액이 현저하게 낮아질 수밖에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모니카 롱 사장은 리플 본사뿐만이 아니라 리플 자회사들 중 어디도 이천이십 년 십이월 에스이씨가 기소장을 제출한 이후부터 이천이십삼 년 칠월 미국 법원의 결정까지 엑스알피 판매, 여기서 말하는 판매는 오디엘이 아닌 리플의 직접적 판매를 이야기하는 것으로 보이고요. 해당 판매에 관여하지 않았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전문가 의견을 공유드리면 크립토로우에 참석해서 리플의 반박문에 대해서 설명을 한 제레미 호건 변호사의 이야기는 다음과 같이 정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양 당사자들이 오월에 더 많은 내용들을 공개할 것이라는 것과, 그리고 제레미 호건 변호사가 추정할 때는 약 일억 달러의 벌금이 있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일억 달러라고 해도 에스이씨가 제시한 이십억 달러와는 매우 큰 차이가 나지요. 그리고 최종 판결은 올 팔월 정도 내려지지 않을까 생각이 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또 만약에 당사자들이 이런 최종 판결에 항소한다면 항소법원이 이를 넘겨받아서 이천이십오 년경에는 이 사건이 해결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호주 암호화폐 변호사 빌 모건은 리플의 반박문을 다 읽고 나서 다음과 같은 글을 남겼습니다. 어, 본인은 오디엘 계약이 투자 계약이 아니라고 삼 년 동안 주장해왔고 마침내 리플은 오디엘 고객이 엑스알피를 투자로 보유하는 것이 아니라 국경을 초월한 지불을 하기 위해서 몇 초 동안만 보유하기 때문에 오디엘 판매가 투자 계약이 아니라고 설득력 있는 주장을 했다라고 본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즉 리플이 잘 반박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또 오디엘 고객은 엑스알피를 투자로 구매해서 이익을 기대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구매로 인한 이익도 얻을 수 없고 또 리플의 계약을 보면 그렇게 할 수도 없다라고 이야기를 남겼습니다. 또 이에 대해서 한 전문가는 다음과 같이 빌 모건의 이야기에 대해서 답글을 남겼는데요. 그녀는 토레스 판사의 약식 판결에서 기관 판매에 대해서 투자 계약을, 어, 기관 판매에 대해서 투자 계약으로 본 것은 토레스 판사의 그러할 것이다라는 가정된 믿음에 근거한 실수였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 브리핑을 통해서 토레스 판사가 자신의 실수를 깨닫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 암호화폐에 대해서 아마도 특히나 기관 판매에 대한 부분은 토레스 판사가 충분한 이해가 부족했을 것이라고 해석할 수 있는 답글인 것 같고요. 이런 전문가들의 생각이 토레스 판사도 동일하게 인지하는 부분이 될지 최종 판결에서 어떻게 반영이 될지 매우 궁금해지는 상황입니다. 이더리움에 대한 소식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와 그리고 오늘 새벽 에스이씨가 그레이스케일과 프랭클린 템플턴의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에 대해서 보류 결정을 내놨습니다. 이로써 에스이씨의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승인 여부 결정의 최종 기한이 한 달 앞으로 다가오면서 오월 이십삼일에서 이십사일 정도에 에스이씨에 의해서 일괄 승인 혹은 일괄 거부의 결정이 내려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미 많은 전문가들이 이야기했듯이 에스이씨 직원들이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신청에 대해서 의미 있는 관여를 하고 있거나 혹은 신청자들과 대화를 거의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가능성은 낮아 보인다는 데 입을 모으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국 금융사 스탠다드 차타드는 이더리움의 연말 목표가로 팔천 달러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해당 목표가는 연말쯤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긍정적 소식이나 혹은 다양한 프로젝트들의 운영에 있어서 긍정, 긍정적 관점을 가지고 제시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이더리움 선물 이티에프가 승인되기 위해서 에스이씨가 풀어야 할 문제는 거래소와의 소송 문제라든지 현재 이더리움 역시 미등록 증권 거래로 포함된 소송건들이 있고 또 이더리움 staking에 대해서도 문제로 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현 체제의 에스이씨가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를 오월에 만약에 승인하려고 한다면 상품 기준이 아닌 이더리움을 증권으로 간주한 현물 이티에프 승인의 방법을 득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